기억합니다. 지난 삼월 팔일 스산한 바람이 불던 여의도 광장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방송 환경과 언론 환경, 그리고 공정방송을 세우기 위해 찬 길바닥으로 나선 우리의 처지만큼이나 추운 날씨였습니다. 그렇지만 우린 웃으며 만났고 모두가 그 추위를 이겨내며 끝까지 자리를 지켜냈죠. 그리곤 어깨를 함께 걸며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이 노래를 목 놓아 불렀습니다. 그날 생각했습니다. 함께라면 두렵지 않다고, 끝까지 싸울 수 있다고, 이길 수 있다고, 승리의 순간까지 함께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이후 함께 모여 투쟁하고 연대하고 놀고 웃고 노숙하고 같은 길을 갔습니다. 낙하산 퇴진 파업 콘서트, 서울역, 부산역, 청계광장, 새누리당사, 전당대회, 시청 앞 벼룩시장, 희망캠프, 여의도의 눈물. 우리가 함께할 땐 왜 그렇게 비가 많이 오던지요. 그래도 좋았습니다. 함께할 수 있었으니까요. 변명합니다. 더 힘든 싸움을 하는 엠비씨 동지를 뒤로 한 채 구십오 일에 걸친 총파업 투쟁을 잠시 접게 됐습니다. 저희도 참으로 길고도 험난했던 날들이었습니다. 저희 나름대로 참으로 열심히 했다고 자부했습니다. 파업의 의미를 알리며 남녘 땅끝에서 서울까지 두 발로 걸어오며 국민들을 만나기도 했고, 진실 밝히겠다며 카메라를 들고 전국을 누볐습니다. 정권에 타격을 줄 특종을 했다며 우쭐대기도 했습니다. 좋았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체념과 관성 속에 잃어버린 줄만 알고 있었던 우리의 자유에 대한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고, 동료들의 속마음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환희와 슬픔, 승리와 좌절, 고민의 혼란 속에서도 마음 다잡고 더 잘 싸울 수 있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부족했습니다. 엠비씨 파업은 알아도 케이비에스 파업은 모른다는, 김재철은 알아도 김인규는 모르겠다는 현실이 참 힘들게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낙하산 특보사장은 내보내지 못해도 일정 정도의 제도와 합의를 통한 전기를 바탕으로 새롭게 진정한 싸움을 할 수 있겠다 자위했습니다. 엠비씨 동지들에게 꼭 이 말을 드려야겠습니다. 미안합니다.
함께 연대 진행해온 파업을 동지들보다 미리 중단했습니다. 특보사장 퇴진이라는 목표를 아직 이루지 못한 아쉬움을 남겨둔 채 지금도 파업 투쟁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엠비씨, 와이티엔, 연합뉴스, 국민일보 동지들을 남겨두고 우리만 먼저 돌아간다 생각하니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이 길을 함께 가자며 어깨 걸고 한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저희가 힘들 때마다 오셔서 연대 힘을 외쳤던, 어려운 싸움 함께 꼭 승리하자며 용기를 주었던 정영하 본부장께 면목이 없습니다. 파업을 접는 마지막 케이비에스 집회 자리, 케이비에스 동료들 많이 울었습니다. 더 가지 못한 미안함, 승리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도 컸지만 무엇보다 케이비에스 동지들 모두가 함께한 시간과 의미에 대한 공감대 때문이었습니다. 그 마지막 자리에도 어김없이 엠비씨 본부장 정영하 선배가 함께했습니다. 케이비에스가 파업을 접는 그 자리에서 정영하 본부장의 붉어진 눈시울을 봤습니다. 이제 혼자 가야 하기에 슬퍼하셨던 것은 아닐 거라 싶습니다. 아마도 엠비씨 파업의 마지막 자리를 떠올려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외롭게 하지 않겠습니다. 미안함이 크기에, 희망을 알기에 저희들 복귀에서도 더 연대하겠습니다. 엠비씨의 상황을 방송을 통해 더 알리겠습니다. 엠비씨 조합원 여러분들의 진실되고 힘찬 파업투쟁을 더 전파하겠습니다. 엠비씨는 희망입니다. 이천십이 년 함께한 모든 언론인들의 희망입니다. 이 희망은, 함께한 언론항쟁은 엠비씨의 승리로 끝나야 합니다. 승리하셔야 하고 승리할 때까지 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한 모든 것들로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머지않아 엠비씨 조합원이 모두 모여서 엠비씨의 파업을 마무리하는 그 자리, 모두가 잘 싸웠다며 부둥켜 안고 환호하는 자리, 오늘로 백삼십오 일이 넘는 험난한 여정을 승리로 정리하는 그 자리에서 정영하 위원장을 비롯한 모든 엠비씨 동지들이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그 모습을 보겠습니다. 해고에, 징계에, 대기발령에 분노한 모든 이들이 투쟁 승리의 선물을 안고 복귀하는 그 모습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울고 함께 웃겠습니다. 엠비씨 동지의 승리는 우리 모두의 승리입니다. 고맙습니다.